여러분, 요하. 오늘은 여전히 또 경주에 왔습니다. 경주에 왔는데 경주에서 또 뭘 할 거냐면, 제가 매일 한복을 입고 여장을 하였는데요. 이번에는 동경 의상을 입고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여러분, 아름답죠?
아, 안 돼!
오, 늘씬한데. 여러분, 저랑 한잔 하실래요? 컴백. 역시 팩트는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제일 누가 이쁘니? 나지?
거라 거라 세상에 내가 제일 예쁜.
손들어 잠깐 꼼짝 말아라.
오늘은 비싸 보이는 명품 위주로 할게요. 정말 이쁘다. 한번 질러보겠습니다. 아싸! 그래서 제일로 이쁘네. 나 얘기하는 것 같은데? 아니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아, 얘들아, 황남탕 있다. 황남탕. 같이 나랑 목욕 한번 할까? <laughs> 여러분, 여기가 유튜버 벤다 여행이 들렸던 곳입니다. 저도 들려보았습니다. 여러분, 스컹크 웍스예요. 카페 이름이에요. 스컹크 웍스. 궁금해서 들어와 봤어요. 냄새가 나는 카페인가. 오, 냄새나. 여러분, 잠시 쉬어가기 위해서 딸기 라떼 하나 주문했어요. 황리단길에, 예, 스컹크 카페예요. 스컹크 카페. <laughs> 좋은 냄새만 나겠죠, 솔직히. 카페니까. 아, 카페 이름도 잘 지은 것 같아요. <laughs> 예, 평일인데 은근히 손님이 많네요, 여기도. 예, 왠지 엄청 유명한 곳인 것 같아요. 황리단길 카페 중에서. 아, 역시 딸기 라떼는 진짜 상콤해요, 여러분들.
응,
여러분들, 청포도 케일입니다.
몸에 좋은,
네, 호방이가 한번 시켜보았는데요. 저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몸에 좋은 거다.
아, 몸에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씁씁하면서 달콤한 맛이.
케일 들어가 있잖아.
오, 케일이에요? 케일이 뭐지?
그, 그, 채소, 채소 그거 있잖아.
채소.
갈아서, 청포도 갈아서 같이 먹으면 여기 몸에 좋은 거를 다 몸에 좋은 거.
오. 아무튼 이 청포도 케일이 몸에 엄청 좋다고 합니다. 꼭 한번 와서 드셔보세요.
저는 언제나 사랑스러운 딸이라대. 저도 한 잔 주실래요? 사실 저도 한 잔 했거든요.